전라북도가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오는 십사일까지 연장했습니다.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와 유흥시설 오 종 집합금지, 식당 카페의 저녁 아홉 시 이후 영업 제한은 계속 유지하고 종교시설은 이십 퍼센트까지 대면 참석이 가능합니다. 스키장 등 겨울 스포츠 시설은 저녁 아홉 시 이후 운영 중단이 해제됐습니다. 전라북도가 신속하고 안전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위한 예방접종 추진단을 본격 가동했습니다. 이월부터 고위험 의료기관 종사자 등 우선 접종 대상자부터 순차적으로 접종을 진행할 계획이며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센터 최종 후보지 열다섯 곳을 선정했습니다. 전라북도는 철저한 준비로 도민 모두가 안전하게 백신을 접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. 도내 청년 천 명을 대상으로 월 삼십만 원의 청년수당이 지급됩니다. 전라북도는 기존 농업, 중소제조업, 문화예술인을 비롯해 임업, 어업, 정보통신업 등 대상을 확대해 지원할 계획입니다. 희망자는 오는 이십일일까지 전북형 청년수당 사이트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.